충신 박대리의 슬기로운 예배생활. Good morning. 평화로운 주일 아침이에요. 마침 경배를 깨우는 알람이 울리네요. 경배, 일어나요.
음, 음, 더 자야지.
당신 다시 일어날 거지?
아, 맞다. 예배 드려야지.
그래, 당신 해낼 줄 알았어.
음,
응? 뭐 해요?
음.
이건 아니지. 더 자고 싶은 마음은 너무 잘 알지만 우리 같이 주님 만날 준비하러 가요. 깔끔하게 씻고 단정한 옷차림으로 예배를 준비해요. 주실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경책을 준비하고 오늘의 말씀을 미리 펴두어요.
자, 오늘의 말씀은
산만하고 정신없는 곳에서는 마음을 지키기 어렵겠죠? 자리를 구별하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찬양 시간, 경배의 모습은 어떨까요?
모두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세부터 <laughs> 불안한데.
나의 생명 되신 주
음,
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찬양 좋네.
찬양은 감상하는 것이 아니죠.
모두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찬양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니 함께 따라 부르며 주님을 찬양합시다.
주의
자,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암호나 은어나 상징하는 이런 어떤 숫자들이나
어휴, 이불과 하나가 됐네 아주.
어, 맞다, 빨래.
이런 게 많이 나올까요?
응? 어디가? 우리 예배 중이잖아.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의 주인이 되십니다.
아멘.
우리 가급적 자리를 뜨지 않고 설교 말씀에 반응하며 듣기로 해요.
오늘 본문 일 절. 오늘 본문 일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베소 교회의 사해야 될
받은 말씀을 기록하거나 따라 읽으면 집중이 더 잘 되겠네요.
오른손에 있는 기름 촛대를 붙잡고 그리고 금 촛대 사이를
모든 사랑하는 충신교회
목사님이 축도를 하고 계시네요. 예배가 끝나려나 봐요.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음, 끝났다. 아, 한숨 더 자볼까?
와, <laughs> 반응 속도 무엇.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배가 끝나면 받은 마음으로 짧게라도 꼭 기도를 하고 마쳐요.
함께 하시고
기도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 한 주간 받은 마음 잘 지켜봐요.
결단하게 동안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끝난 후,
응. 음, 목장 나눔지?
응, 안익십.
목장 하겠지 뭐. 응. 음, 목장 나눔지. 응, 오케이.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눠야지.
예배 시간에 받은 은혜를 목장에서 함께 나눕시다.